안녕하세요. 조연희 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피니시 동작 예쁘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백스윙, 다운스윙, 임팩트, 팔로스루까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셔서 교정을 하시는데요. 정작 피니쉬까지는 신경을 많이 못 쓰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은 피니쉬도 사실은 스윙의 이제 마무리 동작이기 때문에 끝까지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피니쉬가 또 예쁘면 스윙 전체적으로 또 예뻐 보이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그 예쁜 피니쉬를 할 수 있는 꿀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네 가지 정도의 유형이 있는 것 같아요. 피니쉬 동작을 하실 때 우선 첫 번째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잡고, 자, 제가 이번에 피니쉬를 해봤는데 보시면 제 오른발 보이시나요? 오른발이 지금 바닥을 이렇게 꾹 누른 상태로 이동도 안 하고 있어요. 근데 피니쉬를 할 때 보면은 대체적으로 오른발을 끝까지 이렇게 못 대시는 분들이 많아요. 뭐 예전에 슬라이스가 나서 오른발을 일부러 안 쓰려고 잡고 계시거나 아니면 이제 피니쉬가 끝까지 안 되시는 경우에는 오른발이 이렇게 체중이 남아있고 다 돌지 않은 상태로 남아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럴 때는 무조건 체중 이동도 안 돼 있고 피니쉬가 마무리가 잘 되지 않은 거예요. 체중 이동을 확실히 왼쪽으로 해주고 피니쉬 때는 오른발이 완전 발끝으로 이렇게 서 있다는 느낌으로 조금 도도한 느낌으로 이렇게 서주시는 게 가장 올바른 발의 이제 동작입니다. 앞쪽에서 보여드리면 치고 나서 피니쉬 때 오른발이 이렇게 지면을 꾹 누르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피니쉬가 완전히 다 되지가 않은 거예요. 치고 누르고 있는 게 아니라 발목을 돌려서 완전히 이렇게 발끝으로 서 있을 수 있도록 해주셔야지 끝까지 이제 마무리가 된 겁니다. 그렇게 하셔야지 이제 몸도 훨씬 원활하게 회전이 잘 되시고 그리고 체중도 왼쪽으로 완전히 다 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발끝으로 서실 수 있도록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유형은 어떤 유형이냐면요. 다시 한번 스윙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발끝으로도 잘 서 있었고 몸통도 다 회전했는데 어떤 문제가 있냐면 제 골반입니다. 이 골반이 피니시했을 때 타겟보다 훨씬 우측을 겨냥하고 있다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미스예요. 왜냐하면 골반 회전이 원활하게 되지 않았기 때문에 치고 나서도 골반이 계속해서 저렇게 타겟보다 우측 방향을 보고 있을 수 있습니다. 발끝으로도 다 서 있었고 피니시 때 상체도 다 돌렸는데 골반만 이렇게 되시는 경우가 있어요. 대부분 이런 분들은 이제 다운스윙을 시작했을 때 골반과 하체가 먼저 이렇게 전환이 돼야 되잖아요. 돌아줘야 되는데 보통은 이걸 쓰지 못하고 몸통 가만히 있고 팔로만 쳤을 때 피니시 때 골반이 딱 여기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골반이 치고 나서도 이제 내 몸통이 하나가 되어서 타겟보다는 왼쪽을 보고 있다는 느낌을 해주셔야지 더 올바른 피니시 자세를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옆쪽에서 보여드릴게요. 옆쪽에서 보여드리면 딱 치고 나서 골반이 타겟보다 오른쪽을 보고 있다는 느낌이 아니라 조금 더 돌려서 타겟보다는 왼쪽을 보고 있다는 느낌을 가지셔야 돼요. 그래야지 원활하게 회전이 다 되신 거예요. 보시면 백스윙 때도 이만큼까지 회전을 했으면 치고 나서 피니시 때도 이만큼까지는 회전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얘네가 이제 스윙의 균형이 맞고 밸런스가 맞는 건데, 백스윙 때는 이제 거리를 내기 위해서 이만큼 회전해 주시고 치고 나서는 요만큼만 회전하는 거는 충분한 거리를 낼 수 없기 때문에 회전을 조금 더 신경 써서 해주시면 돼요. 예를 들면 갔다가 피니시 잡았는데 골반이 타깃보다 오른쪽 보고 있다는 느낌이 아니라 조금 더 회전을 해서 타겟이나 또는 타겟보다 왼쪽을 보고 있다는 느낌으로 골반을 확실하게 더 회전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유형은요, 바로 이제 헤드업을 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너무 강한 의지 때문에 치고 나서도 고개가 들리지 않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자, 이번에는 몸통도 잘 돌고 발끝으로도 다 서 있고 회전도 잘 했고 체중 이동도 잘 하셨는데 머리만 자, 이렇게 누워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몸통 회전도 잘하고 다 잘했는데 머리만 이렇게 계속 땅을 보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이 동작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왜냐하면 대부분 헤드업 방지 연습을 많이 하셨어요, 예전부터. 그래서 이제 절대로 나는 공을 빨리 보지 않고 조금 더 나중에 보겠다 연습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결국에는 나중에는 치고 나서도 공을 안 보고 계속 고개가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너무 이렇게 되다 보면 머리 남겨두고 상체 회전은 다 해버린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좀 목에도 굉장히 큰 무리가 오고요. 스윙이 예뻐 보이지도 않습니다. 옆에서 보시면 갔다가 자, 고개가 굉장히 여기를 지켜지면서 들리지 않고 이런 식으로 자세가 남아져 있죠. 우리 몸에서 이제 무거운 부분인 머리가 뒤에 남아 있으니 중심도 당연히 왼쪽에 있는 게 아니라 살짝은 오른쪽에 오히려 남아 있을 수 있고요. 누워서 공을 보고 있다는 거는 헤드도 많이 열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도 살짝 우측으로 밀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치고 나서 고개는 항상 누워있는 느낌이 아니라 최대한 지금처럼 일자로 서 있는 듯한 느낌으로 유지를 시켜주셔야 돼요. 만약에 내가 조금 더 누워있는 피니시다 싶으신 분들은 여기서 상체를 좀 세워주시고 몸통이 일자인 느낌을 유지하셔서 피니시를 교정해주세요. 물론 헤드업 방지도 중요하지만요. 고개는 어쨌든 치고 나서까지만 유지해주시고 이제 피니시를 위해서는 올라와 주어야 완벽한 피니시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너무 헤드업 신경 쓰지 마시고 피니시 때는 고개가 딱 일자로 올라올 수 있도록 해주셔야지 부상도 당하지 않고 예쁜 피니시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이제 팔 모양을 알려드릴게요. 마지막 유형은 왼팔이 치고 나서 굉장히 치킨 윙처럼 이렇게 피니시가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머리도 안 떨어지고 골반도 잘 돌렸고 발도 잘 돌렸는데 피니시 동작에서 자, 보시면 <laughs> 자, 이렇게 왼팔이 굉장히 벌어져 있죠. 힘이 가득 들어가 있는 상태로 벌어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대부분 이제 치킨윙이 되시는 분들이 임팩트 하고 팔로우 넘어갈 때 팔꿈치 구부려 있는데 피니시 넘어간다고 해서 얘네가 다시 접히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맞고 구부린 상태로 그대로 올리시는 경우에 이런 식으로 왼팔이 많이 빠져 있습니다. 손이 낮고 헤드가 높은 거 보이시죠? 피니시 때. 이런 피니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로테이션이 정확하게 되지 않고 팔로 잡아 뺐기 때문에 치킨윙이 나오고 이 상태에서 피니시를 넘어갔기 때문에 이런 자세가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벌어져 있죠. 이거는 어떻게 교정하면 좋으냐면요. 물론 팔로우 스루를 교정을 하시는 게 좋지만 피니시 때만으로도 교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최대한 피니시를 하고 나서 나의 왼팔꿈치가 바닥을 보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이 헤드보다 내 손이 조금 더 높은 위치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 이렇게 빠져서 손이 헤드보다 밑에 있는 게 아니라 손이 헤드보다 위에 있다는 느낌, 그리고 팔꿈치가 뒤가 아닌 뒷방향이 아닌 지면을 향하고 있다는 느낌으로 피니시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다시 반대편에서 보여드릴게요. 갔다가 자, 요런 자세 아니죠. 왼팔 뒤로 이렇게 빠지면서 손이 헤드보다 낮은 위치가 아니라 정반대의 느낌으로 들고 손은 조금 더 높고 헤드는 떨어지고 그리고 이제 왼쪽 팔꿈치는 지면을 향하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벌어지면서 손이 낮아 있는 피니쉬를 높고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하시려고 하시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팔로우가 좋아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워낙에 피니쉬가 임팩트 후에 이렇게 되셨던 분들이라면 아, 이번에는 피니쉬를 손을 높게 팔은 조금 조여준다는 느낌, 양팔 간격이 좁혀져 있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쳐봐야겠구나 생각하고 스윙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원래 쳤던 것보다 스윙 팔로스루 길이 완전히 바뀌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워낙에 이렇게 잡아 빼셨던 분들이 피니쉬만 만들어야지 생각하고 하셔도 훨씬 팔로우 길이 더 높아지고 예뻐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팔 동작까지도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알려드린 일단은 발목 완전히 돌려주시고 발끝으로 서 있다는 느낌 가지셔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골반이 타겟보다 오른쪽 보고 있다는 느낌 아니죠. 이런 배치기처럼 나와 있는 피니쉬가 아니라 완전히 full turn을 해주실 수 있는 그 습관을 꼭 가지셔야 되고요. 너무 head up 신경 쓴 나머지 고개를 너무 땅에 이렇게 박아두고 있다는 느낌이 아니라 다 치고 나서는 다 이렇게 일자로 올라와서 딱 일자 피니쉬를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팔꿈치가 이렇게 벌어지시는 분들 이 양 팔꿈치 간격을 약간 좁혀주세요. 그리고 내 손은 내 클럽 헤드보다 살짝 더 위에 있다는 느낌으로 피니쉬를 잡아주시면 훨씬 피니쉬도 예뻐지실 거예요. 이렇게 이제 네 가지 꿀팁을 가지고 연습을 하시다 보면 스윙 폼도 좋아지지만 내가 그동안 이때까지 실수했던 미스들까지 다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네 가지를 가지고 연습을 해보시면 훨씬 더 예쁜 피니쉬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